자, 우리가 이렇게 배웠어. 내가 니네한테 일부러 왜인지는 몰라. 근데 솔직히 너희가 미분의 정의를 배우고 와도 왜인지 몰라. 그냥 공식이야. 그냥 너희가 얘 미분해서 A, 그러니까 x좌표가 지금 몇이니까 A니까 봐봐. X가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십이다. 이 소리가 에프 에이가 십. 우리가 이렇게 쓰자고. 알겠니? 무슨 말인지. 그러니까 너희가 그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런 거야. 이렇게 이차 함수가 있어서 여기 어딘가에 A, B가 있어. 그리고 이 A, B에서 얘들아, 너희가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, 이렇게 접선을 그어줬을 때 이 접선의 기울기가 몇이라고 준 거야? 접선의 기울기가 십 이렇게 준 거야. 너희는 두 가지를 알아야 돼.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에프엑스가 A, B를 지나기 때문에 x에다 A 넣어주면 y가 뭐가 나와야 돼? B가 나와야 돼. 그러니까 너희가 b는 a제곱 더하기 이에이에 더하기 칠, 요 내용을 우리가 알아야 돼. 요 내용을. 맞니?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얘를 알아야 된다고. 미분해서 a 넣어야 돼. 이거 미분해서 a 넣으면 f-x가 이엑스 더하기 이기 때문에 여기다 몇 넣어주면, a 넣어주면 몇 나와야 돼? A 넣어주면 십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. A가 몇 나오니? 사가 나와. A에다 사 넣어주면 B도 나와. 그냥 끝났어. A, B 다 구한 거야. 알겠니? 얘들아, 사- 산수를 생략을 할 거고. 그러니까 이게 안 돼 있으면 안 돼. 이 부분은.